그날 나는 내 인생을 통째로 건넸다. 퇴직금 통장이 들어있던 봉투를 아들 손에 쥐어주던 순간 이상하게도 마음 한구석이 서늘했다. 기분 탓이라고 스스로를 다독였지만 그 느낌은 끝내 사라지지 않았다. 은행 창구 앞 서류에 사인하는 내 손이 미세하게 떨렸다. 삼십오 해를 한 회사에서 버텨 얻은 돈, 약은 회식, 허리 통증, 혈압약, 가족을 위한 포기들까지 전부 숫자로 바뀐 결과였다. 그런데 아들은 내 손보다 훨씬 침착했다. 마치 오래전부터 준비해온 일처럼. 아버지, 여기만 사인하시면 돼요. 그 말투가 너무 자연스러웠다. 나는 순간 고개를 들고 아들을 봤다. 아들은 웃고 있었지만 눈은 통장에 가 있었다. 그 짧은 장면이 왜인지 마음에 걸렸지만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때라도 물어봤어야 했다. 왜 이렇게 서두르는지. 집으로 돌아오는 버스 안에서 계속 창밖만 봤다. 회사에서 퇴직한 첫날, 명함도 직함도 일정도 사라진 날, 이제 남은 역할은 하나라고 생각했다. 아버지. 그 역할만큼은 끝까지 지키고 싶었다. 아내는 몇 년 전 먼저 떠났다. 그 이후 나는 아들 내외와 함께 살기 시작했다. 처음엔 그들이 먼저 권했다. 아버지 혼자 계시면 안 되죠. 그 말이 그렇게 든든할 수가 없었다. 하지만 같이 살기 시작한 뒤부터 집안에서 이상한 순간들이 하나둘 늘어갔다. 내가 티비를 오래 보면 아버지, 전기세 아까워요. 냉장고 문을 자주 열면 아버지, 요즘 물가 오른 거 아시죠? 그 말들은 전부 웃으면서 나왔지만 이상하게도 매번 내 행동을 점검받는 느낌이 들었다. 퇴직을 앞두고 아들은 유난히 돈 이야기를 자주 꺼냈다. 요즘 금융 사기가 많아서요. 아버지 연세에 직접 관리하면 위험해요. 괜히 실수하시면 저희가 더 걱정돼요. 그 말이 반복될수록 나는 점점 말수가 줄어들었다. 어느 순간부터 나는 내 돈이 아니라 내가 실수하면 안 되는 돈을 가진 사람이 돼 있었다. 통장을 맡기겠다고 말했을 때 아들의 대답은 너무 빨랐다. 잘 생각하셨어요. 망설임도 놀람도 없었다. 마치 기다렸다는 듯. 통장을 건넨 날 저녁 식탁에는 고기가 올라왔다. 며느리는 평소보다 말이 많았고 아들은 술잔을 채우며 말했다. 아버지, 이제 진짜 편하게 사세요. 그 말에 나는 웃었다. 하지만 그날 밤 잠이 쉽게 오지 않았다.
아들 방에서 들려오는 낮은 목소리 때문이었다. 전화 통화였다. 응, 오늘 다 정리됐어. 아니, 아버지는 잘 몰라. 응, 내가 알아서 할게. 나는 숨을 죽인 채 그 말을 들었다. 누구와 통화하는지 알 수 없었지만 그 대화 속에 나는 없었다. 아버지도 가족도 아닌 어떤 처리 대상처럼 느껴졌다. 다음 날 아침 내 카드가 식탁 위에 놓여 있었다. 아들이 아무렇지 않게 말했다. 아버지, 이 카드 말고 이걸 쓰세요. 새 카드였다. 한도가 얼마인지 왜 바뀌었는지 설명은 없었다. 그때 처음으로 이런 생각이 스쳤다. 이 집에서 내가 모르는 일이 너무 많아졌구나. 하지만 나는 묻지 않았다. 괜히 예민한 노인처럼 보일까봐. 괜히 분위기를 망칠까봐. 그 침묵이 훗날 가장 큰 후회가 될 줄도 모르고. 그날 밤 혼자 방에 누워 천장을 보며 생각했다. 설마. 아니라고, 가족인데 그럴 리 없다고. 하지만 마음속 어딘가에서 계속 같은 질문이 고개를 들었다. 이 돈은 정말 나를 위한 걸까? 아니면 나 없이도 괜찮은 돈일까? 그 질문의 답을 알게 되는 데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 카드가 바뀐 뒤부터 내 하루는 설명이 필요한 시간이 됐다. 아침에 집을 나서기 전 아들은 늘 이렇게 말했다. 아버지, 오늘 어디 가세요? 예전엔 안 묻던 질문이었다. 처음엔 그냥 안부쯤으로 들렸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자 그 질문엔 항상 다음 말이 붙었다. 거기 꼭 가셔야 해요? 병원에 간다고 하면 얼굴이 굳었다. 지난달에도 가셨잖아요. 검사 또 하면 돈 많이 나와요. 나는 고혈압 약을 타러 가는 것뿐이라고 말했지만 아들은 마치 큰 결정을 앞둔 사람처럼 한숨을 쉬었다. 그날 저녁 아들은 병원 영수증을 내밀며 말했다. 아버지, 이건 좀 과한 것 같아요. 나는 처음으로 화를 냈다. 내 몸인데 병원도 마음대로 못 가냐? 그러자 아들은 낮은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다. 그럼 아버지가 관리하세요. 돈도 생활도 전부요. 그 말이 목에 걸렸다. 내가 이미 그걸 포기했다는 사실을 아들은 알고 있었다. 생활비도 달라졌다. 전에는 한 달에 얼마쯤 쓰는지 따지지 않았다. 이제는 달랐다. 며느리가 가계부를 들고 와 말했다. 아버지, 이번 달엔 이만큼 쓰셨어요. 숫자가 동그라미로 표시돼 있었다. 마치 초등학생 숙제 검사 같았다. 이건 친구랑 점심 먹은 거고, 이건 약값이고. 나는 하나하나 설명했다. 설명하면서도 스스로가 초라해졌다. 평생 가족을 부양하던 사람이 이제는 점심값을 변명하고 있었다.
어느 날은 친구 전화를 받았다. 밥 한번 먹자. 그 말에 반가웠지만 전화를 끊고 나서 바로 생각이 앞섰다. 이걸 말해야 하나? 결국 말했다. 친구 만나고 올게. 아들은 시계를 보며 말했다. 저녁 전에 오실 거죠? 그 질문이 허락처럼 들렸다. 그날 식당에서 메뉴판을 보며 한참을 망설였다. 값이 먼저 눈에 들어왔다. 전에는 생각하지 않던 계산이었다. 나는 제일 싼 메뉴를 골랐다. 그걸 본 친구가 말했다. 요즘 왜 그래? 나는 웃으며 넘겼다. 설명할 수 없었기 때문이다. 집에 돌아오니 며느리가 말했다. 아버지, 외출하실 땐 미리 말씀 주세요. 그 말에 이유는 없었다. 하지만 이유가 없어 더 무서웠다. 며칠 뒤 내 방에서 낯선 소리가 났다. 서랍을 열어보니 안에 있던 현금이 없었다. 큰 돈은 아니었다. 비상금처럼 조금씩 모아둔 돈이었다. 아들에게 물었다. 내 방에 있던 돈 봤냐? 아들은 잠시 멈칫하더니 말했다. 아, 그거요? 제가 보관하고 있어요. 보관? 그 단어가 그렇게 차갑게 들릴 줄은 몰랐다. 왜 말도 없이 가져가? 내가 묻자 아들은 웃으며 말했다. 잃어버리시면 안 되잖아요. 그 말에 더 이상 할 말이 없었다. 잃어버릴 사람은 이미 나로 정해져 있는 것 같았다. 그날 밤 나는 방 안에서 문을 잠갔다. 괜히 누군가 들어올 것 같았다. 내 방인데 내가 잠가야 하는 게 이상했다. 며느리는 점점 나를 빼고 집안 이야기를 했다. 보험, 적금, 이사 이야기까지 모두 아들과 둘이서만 상의했다. 나는 티비를 보는 사람처럼 그 자리에 있었다. 어느 순간 식탁에서 내 자리는 끝쪽으로 밀려났다. 그 변화는 너무 자연스러워서 아무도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았다. 나만 빼고. 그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이 집에서 내가 사라져도 과연 누가 불편할까? 그 질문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다. 그리고 나는 알게 됐다. 이건 우연이 아니라 이미 시작된 관리라는 걸. 나는 아직 아버지라고 믿고 싶었다. 하지만 그들은 이미 나를 관리해야 할 노인으로 보고 있었다. 그리고 이 통제는 아직 시작에 불과했다. 그날 저녁 식탁 위는 유난히 조용했다. 수저가 그릇에 닿는 소리마저 어색하게 울렸다. 나는 반찬에 손을 뻗었다가 멈췄다. 며느리의 시선이 느껴졌기 때문이다. 말은 없었지만 그 눈빛엔 분명한 경계가 담겨 있었다. 아버님. 그녀가 먼저 입을 열었다. 목소리는 낮았지만 단단했다. 감정을 억누른 사람만이 낼 수 있는 톤이었다.
요즘 외출이 너무 잦으신 것 같아요. 나는 잠시 고개를 들었다. 외출이라 해봐야 공원 한 바퀴, 오래된 친구와 점심 한 끼가 전부였다. 설명하려 입을 열었지만 그녀는 말을 끊었다. 저희도 불편하고요. 요즘 세상 험한데 괜히 걱정되잖아요. 걱정이라는 단어가 이렇게 차갑게 들릴 줄은 몰랐다. 아들은 말이 없었다. 숟가락만 만지작거릴 뿐 나를 보지 않았다. 아버님 혼자 다니시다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그 책임을 저희가 져야 하잖아요. 그 순간 내 안에서 무언가가 뚝 하고 끊어지는 소리가 났다. 책임. 나는 가족이 아니라 짐이 되어 있었다. 그날 이후 집안의 공기는 달라졌다. 외출 준비를 하면 며느리의 한숨이 먼저 들렸고 신발을 신으면 아들의 눈빛이 따라왔다. 휴대전화는 언제부터인지 거실 서랍에 두고 쓰게 되었다. 분실 위험이 있다는 이유였다. 친구들에게서 전화가 와도 나는 받지 않았다. 아니, 받을 수 없었다. 며느리가 힐끔거리며 바라보는 시선이 등 뒤에 꽂혔기 때문이다. 아버님, 그냥 집에 계세요. 밖에서 괜히 돈 쓰지 마시고요. 요즘은 집이 제일 편하잖아요. 그 말들이 쌓여갔다. 하루, 이틀, 일주일. 나는 점점 집 안에서만 숨쉬는 사람이 되어갔다. 그러던 어느 날 며느리가 설거지를 하다 말고 툭 던지듯 말했다. 요즘은 요양원도 시설 좋던데. 수돗물 소리 사이로 흘러나온 그 한마디가 내 귀를 찢고 들어왔다. 요양원. 아직 걷고 말하고 생각하는 나를 향해 던진 말이었다. 아버님도 나중을 위해서요. 미리 알아보는 게 서로 편하죠. 서로. 그 말 속에 나는 없었다. 그날 밤 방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눈을 감지 못했다. 외출은 통제였고 인간관계는 차단이었고 요양원은 예고였다. 이 집에서 나의 자리는 점점 사라지고 있었다. 그리고 나는 처음으로 여기서 더 버텨야 하나라는 생각 대신 언제 어떻게 나가야 하나를 고민하고 있었다. 하지만 그보다 먼저 다가올 선택이 있다는 걸 나는 아직 알지 못했다. 다음 날 아침 아들이 내 방문 앞에 서 있었다. 그의 손에는 내가 처음 보는 서류 봉투가 들려 있었다. 아들은 문 앞에 서 있었다. 노크는 없었다. 조심도 없었다. 마치 이미 이 방이 더 이상 내 공간이 아니라는 듯한 태도였다. 아버지. 그의 손에 들린 봉투가 눈에 들어왔다. 얇았지만 이상하게 무거워 보였다. 나는 몸을 일으키지 못한 채 침대 위에 그대로 앉아 그를 올려다봤다. 이게 뭐냐? 목소리가 생각보다 떨렸다. 아들은 잠시 시선을 피했다가 천천히 봉투를 내밀었다. 요양원 상담 자료예요. 그 말이 끝나자마자 머릿속에서 무언가가 하얗게 날아가 버렸다.
요양원. 나중이라던 말은 이미 현재가 되어 있었다. 아직 결정된 건 아니에요. 그가 급히 덧붙였다. 그냥 대비 차원에서요. 요즘 다들 미리 알아본대요. 다들. 그 다들 속에 나는 없었다. 내가 그렇게 불편하냐? 나는 그제야 물었다. 소리 없이 거의 숨처럼 흘러나온 질문이었다. 아들은 대답하지 않았다. 그 침묵이 모든 대답보다 잔인했다. 그때 거실에서 며느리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아버님, 너무 감정적으로 생각하지 마세요. 저희도 어쩔 수 없잖아요. 현실적으로. 현실. 그 현실 속에서 나는 숫자였고 관리 대상이었고 부담이었다. 아버님이 자꾸 밖에 나가시고 친구 만나시고 그러면 저희가 얼마나 신경 쓰이는지 아세요? 나는 그 말을 듣다 웃음이 나왔다. 아니, 웃음 비슷한 숨이 새어나왔다. 친구를 만나는 게 죄가 된 순간이었다. 아버님도 이제 나이 생각하셔야죠. 계속 집에만 계셔도 서로 힘들잖아요. 서로. 끝내 그 말이 다시 나왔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처음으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날 밤 나는 옷장을 열어 가장 오래된 외투를 꺼냈다. 젊을 때 입던 코트였다. 주머니 안에는 오래전 친구의 명함이 아직 남아있었다. 전화번호를 누르다 말고 손이 멈췄다. 지금 내가 전화를 하면 이 집에서는 또 뭐라고 할까? 그 생각이 들자 눈물이 났다. 소리 없이. 아무도 모르게. 나는 침대에 다시 누워 천장을 바라봤다. 눈을 감아도 잠은 오지 않았다. 이 집에 있으면서도 이미 쫓겨난 기분이었다. 그때 깨달았다. 나를 여기서 밀어내는 건 며느리도 아들도 아니었다. 내가 더 이상 말하지 않게 된 나 자신이었다는 걸. 그리고 그 순간 나는 처음으로 결심했다. 울음을 삼킨 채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은 채. 이 집을 나가는 건 쫓겨나서가 아니라 내가 나를 지키기 위해서라는 것을. 하지만 그 선택이 어떤 대가를 부를지는 그때 나는 알지 못했다. 다음 날 아침 현관 앞에 놓인 내 신발을 보며 며느리가 무심히 말했다. 아버님, 어디 가세요? 나는 문고리를 잡은 채 잠시 멈췄다. 그리고 평생 하지 않았던 말을 처음으로 입 밖에 꺼내려 하고 있었다. 현관 앞에서 나는 한참을 서 있었다. 문고리에 손을 얹은 채 뒤를 돌아보지 않았다. 뒤를 보면 다시 아무 말도 못할 것 같았기 때문이다. 아버님, 어디 가세요? 며느리의 목소리가 등 뒤에서 날아왔다. 묻는 말이었지만 허락을 요구하는 톤이었다. 나는 숨을 한번 고르고 천천히 말했다. 나간다. 그 한마디에 집안이 조용해졌다.
아들이 급히 다가와 내 앞을 가로막았다. 아버지, 지금 그게 무슨 말씀이에요? 이렇게 갑자기 나가시면 저희도 곤란해요. 곤란. 나는 그 단어를 곱씹듯 되뇌었다. 그래. 내가 여기 있으면 계속 곤란하겠지. 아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 침묵이 그동안 내가 삼켜온 모든 말 같았다. 나는 그제야 두 사람을 바라봤다. 처음으로 눈을 피하지 않고. 나 여기서 허락받으며 숨 쉬는 거 그만하겠다. 며느리가 당황한 얼굴로 말했다. 아버님, 그렇게까지 말씀하실 필요는 없잖아요. 저희도 아버님 생각해서. 아니. 나는 그녀의 말을 처음으로 끊었다. 목소리는 크지 않았지만 더 이상 떨리지도 않았다. 너희가 생각한 건 아버지가 아니라 부담이야. 그 말에 며느리의 입술이 굳었다. 아들은 고개를 숙였다. 나는 요양원 얘기 듣고도 화를 못 냈다. 밖에 나가는 것도 전화 받는 것도 눈치 보며 줄였다. 나는 잠시 말을 멈췄다. 목이 메었지만 울지는 않았다. 왜냐하면 가족이라 믿었거든. 그 순간 아들의 눈이 흔들렸다. 하지만 이미 늦었다. 근데 이제 알겠다. 나는 여기서 아버지가 아니라 관리 대상이었고 통제해야 할 사람이었고 언젠가 치워야 할 사람이었어. 집안 공기가 무겁게 내려앉았다. 티비 소리도 시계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나는 외투를 입었다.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다. 나간다. 쫓겨나는 게 아니라 내가 나를 지키려고. 문을 열기 전 나는 마지막으로 말했다. 너희가 날 버린 게 아니다. 내가 나를 더 이상 여기 두지 않기로 한 거다. 문이 닫히는 소리가 집안에 길게 울렸다. 그 문 뒤에서 누군가는 처음으로 울고 있었고 문 밖에서 나는 평생 처음으로 아무에게도 허락받지 않은 숨을 쉬고 있었다. 문을 나서고 나서야 나는 내가 얼마나 오랫동안 말을 아끼며 살았는지 깨달았다. 불편해질까봐, 분위기를 망칠까봐, 혹시라도 짐이 될까봐. 그래서 나는 늘 한 발 물러섰고 참았고 웃으며 넘겼다. 그게 가족을 위한 배려라고 믿었다. 하지만 밖으로 나와 혼자 벤치에 앉아보니 그 배려는 결국 나 자신을 지우는 일이었다는 걸 알게 됐다. 나이가 들었다는 이유로 하고 싶은 말을 접고 가고 싶은 곳을 포기하고 사람을 만나는 것조차 허락받아야 한다면 그건 돌봄이 아니라 통제였다. 그날 나는 스스로에게 처음으로 말했다. 참는 게 미덕은 아니다. 침묵이 항상 평화를 만들지는 않는다. 가족이라면 서로를 불편하게 만드는 말도 언젠가는 꺼내야 한다는 걸. 특히 부모라는 이유로 늘 이해해야 하고 늘 물러나야 하고 늘 고마워해야만 하는 건 당연한 일이 아니라는 걸. 나이 든다는 건 약해지는 게 아니라 방식이 달라지는 것일 뿐인데 우리는 너무 쉽게 존엄까지 내려놓으라고 요구한다. 그래서 나는 권하고 싶다. 부모라면 지금 불편해도 자신의 선을 분명히 말하라고. 이건 힘들다. 이건 원하지 않는다. 이건 내가 선택하고 싶다. 그 말 한마디가 나중에 요양원 이야기로 번지지 않게 하고 관계가 무너지는 걸 막아준다. 그리고 자식이라면 부모의 침묵을 문제없음으로 오해하지 말라고. 말하지 않는 건 괜찮아서가 아니라 상처 주기 싫어서인 경우가 더 많다. 부모가 밖에 나가고 친구를 만나고 자기 삶을 유지하려는 건 고집이 아니라 살아있다는 증거다. 그걸 막는 순간 사람은 천천히 사라진다. 나는 그날 떠났지만 모든 사람이 떠나야만 깨닫는 건 아니길 바란다. 문이 닫히기 전에, 관계가 돌이킬 수 없기 전에, 서로가 아직 가족일 때 말할 수 있기를 바란다. 존중은 돈보다 먼저고 효도보다 깊으며 돌봄보다 기본이라는 걸. 이 이야기를 읽는 누군가가 오늘 밤 부모에게 한 통의 전화를 걸거나 혹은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주길 바란다. 나는 아직 내 삶의 주인이다. 이 이야기가 누군가의 특별한 사연처럼 느껴졌다면 아직은 다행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읽는 동안 한 장면이라도 익숙하게 느껴졌다면 잠시 멈춰서 생각해 보았으면 한다. 지금 당신의 부모는 어디까지 스스로 결정하고 있는지, 외출은 자유로운지, 사람을 만나는 건 허락이 필요한 일이 되었는지, 말을 아끼는 이유가 정말 괜찮아서인지, 혹은 당신 자신은 어떤지, 나이가 들수록 하고 싶은 말보다 참는 말이 더 많아지진 않았는지, 불편함을 말하면 민폐가 될 것 같아 침묵을 선택하고 있지는 않은지. 가족이라는 이름은 편안해야 할 이유이지 조심해야 할 이유는 아니다. 존중은 큰 결심이 아니라 작은 태도에서 시작된다. 어디 가세요? 가 아니라 다녀오세요. 그건 안 돼요. 가 아니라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그 말 한마디가 사람을 집에 머물게도 하고 문 밖으로 밀어내기도 한다. 부모의 침묵을 당연하게 받아들이기 전에, 자신의 침묵을 미덕이라 여기기 전에 한 번쯤은 물어보았으면 한다. 이 관계는 아직 대화로 지킬 수 있는지. 이 이야기가 끝났다고 해서 당신의 이야기도 끝난 건 아니다. 오늘 밤 전화 한 통, 짧은 안부 한마디, 혹은 자기 자신에게 건네는 솔직한 질문 하나. 그것으로 아직 늦지 않았기를 바란다. 누군가는 떠나고 나서야 존중을 말하지만 누군가는 떠나기 전에 사람을 붙잡을 수 있기를, 이 이야기가 그 시작이 되기를 바란다.